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 한문제 시리즈 사활인데요. 오늘 문제 생각보다 네, 굉장히 재미있는 형태의 문제예요. 오늘 문제의 핵심은 환격을 우리가 어떻게 피해낼지, 네, 그걸 고민해서 풀어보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시정지 한번 해보시고 푸시면 금방 풀지 않을까 네, 생각됩니다. 자, 오늘 문제 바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문제 궁도가 워낙 또 이렇게 얇게 늘어진 형태다 보니까 첫수 찾기가 쉽진 않아요. 단순하게 이렇게 찌르는 수, 네, 이 수는 딱 봐도 안 되죠. 두면 한 집이고요. 뒤를 찌르면 백이 단수 치는 순간 네, 이 흑 두 점이 환격에 걸리기 때문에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네, 키워가는 수 어떨까요? 이 수 역시 백이 계속해서 이 자리만 더 나간다면 흑이 여길 두면 이어서 아, 이쪽에 오궁 형태는 다 빅되는 형태니까 안 되고, 심지어 그냥 백이 가서 잡아도 네, 이건 빅도 아니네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그럼 이쪽을 끊을게요. 네, 이 수 역시 백이 한 집 만들게 되면 환격 형태가 되니까 결국에는 네, 백을 잡을 수가 없는 모양이 되죠. 자, 그러면 어, 여기를 또 한 칸 딱 붙이는 수 어떨까요? 네, 일선의 묘수, 끊으면 뒤로 쳐서 뻗어서 처리하겠다. 네, 이 뜻인데 계속해서 걸리는 그 자리, 네, 백이 여기만 두면, 여길 두면 또 있고요. 끊으면 환격 거니까 별로 네, 의미가 없죠. 자, 그래도 여기 끊는 수는 생각보다 날카로울 수 있어요. 백이 지금 어, 딱 보이는 수는 하나밖에 없죠. 이 두 점 바로 환격으로 잡으면 된다. 네, 이건데 여길 두게 되면 흑이 이제 이때 끼워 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수는 이었을 때 딱 죽으니까 아, 이거 정답이다 할 수 있는데 백이 여기서 뒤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흑은 단수 치면 딸 때 단수 쳐서 그래도 이으면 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이 뜻인데 백이 이을 리가 네, 없죠. 여기 안 있고 네, 이 흑 두 점을 잡아가게 된다면 이거는 네, 패가 나왔죠. 자, 오늘 문제의 정답 패가 아닙니다. 물론 이 정도 패도 훌륭한 성과라고는 할 수 있는데 더 좋은 결과를 우리는 네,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문제의 정답이 어디냐? 바로 이 형태에서 지금 뭐 여기 두거나 여기 두거나 여기 두거나 그리고 이쪽 둔 수, 결국 핵심되는 한 방은 딱 보이죠. 바로 여기를 먼저 네, 끼워주는 거예요. 우리가 애초에 시도했던 여기 먼저 끊었다 끼우는 거와 그리고 그냥 끼우는 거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신다면 정답 이해하는 데 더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일단 여기 뒀을 때 백이 둘짜리 어디죠? 네, 무조건 하나밖에 없어요. 뭐 이런 데 두면 연결하는 순간 끝나죠. 일 번 돌을 절대 네, 살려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백이 일단 끊어간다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단수를 한번 쳐주시는 거예요. 그럼 딸 때 우리가 여기서 이쪽을 단수 치면 백이 막아서 결국 패가 나는 모양이 되지만 여기에서 이쪽을 찔러 간다면 이제 보이시죠? 네, 내용이 달라졌어요. 백이 여기를 잇는다. 그러면 단수 치는 순간 네, 이 모양은 빅이 아니고 나중에 흑이 두게 되면 모자사궁 형태로 죽는 모양이 되니까 백이 결국에는 네, 이 자리가 옥집이 돼서 다 죽은 모양이 되고요. 이쪽을 막아서 한 집을 낸다. 그러면 뒤를 끊는 순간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 세 점의 환격을 피해내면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거는 어, 이쪽으로 단수 쳐도 네, 동일한 모양이 나오네요. 여길 뒀을 때 백이 딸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제 또 단수 쳐서 배 만들지 마시고 네, 한 번 더 키워주시기만 하면 이으면 단수 쳐서 해결하고요. 뒤쪽을 잇는다면 네, 이 끊는 한 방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이 자리가 자충이 돼서 결국 다 죽는 모양이 네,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문제 뭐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가 딱 들어맞는 네, 그런 문제였죠. 뭐 여기 두면 맞고요. 여길도 더 두고 여길도 더 두니까 우리가 여기를 네, 먼저 한 방 날려준 다음에 단수 친 다음 이후에 네, 이 두 점 키워주시기만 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문제도 여러분들 많이 네, 풀지 않았을까 네, 생각해 보면서 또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문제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